안녕하세요. 현대eTV 박태진입니다. 어느덧 겉옷 없이도 따뜻한 날씨가 찾아왔습니다. 이런 날씨에서만 할 수 있는 야외 활동이 참 많은데요. 전 그중에서도 야외에서 진행되는 뮤직 페스티벌이 가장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따스한 햇살 아래 돗자리 위에서 좋아하는 음악과 분위기를 느끼는 것, 그리고 또 그 노래를 들으면서 푸드트럭 음식과 시원한 생맥주 한 잔. 정말 이 시기 아니면 즐기기 힘든 것들이죠. 그래서 오늘은 야외에서 진행되는 페스티벌 모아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영상 잘 보시고 올해는 저와 함께 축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페스티벌은 서울 재즈 페스티벌입니다. 올해로 십육 회를 맞는 서울 재즈 페스티벌은 국내와 해외 최정상급 아티스트 라인업으로 리스너들의 취향을 저격하며 많은 사랑을 받아왔다고 합니다. 이름은 서울 재즈 페스티벌이지만 재즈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즐길 수 있는 페스티벌이라고 하는데요. 재즈에 방점을 두고 있기는 하지만 국내, 해외 유명 아티스트의 무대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또 유명 아티스트를 보러 갔다가도 재즈와 분위기에 빠져 매년 참가하는 관람객이 다수라고 합니다. 이번에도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부터 유월 이일 일요일 삼 일간 올림픽공원 팔팔 잔디마당, 케이스포돔, 에스케이 핸드볼 경기장, 팔팔 호수 수변무대 이렇게 실내 실외 동시 진행됩니다. 지정 좌석제가 아니어서 열두 시부터 입장순에 따라 자유롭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일 일권은 십팔만 칠천 원, 삼 일권은 사십이만 원으로 멜론티켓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현재 육십여 팀 이상의 화려한 라인업이 이미 공개됐고요. 공연 전까지 계속해서 라인업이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서울 재즈 페스티벌은 국내외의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공연이 이어지는 만큼 자유롭고 개성 넘치는 분위기의 페스티벌입니다. 입장하셔서 실내 야외 무대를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면서 즐기시면 됩니다. 야외 무대에서는 돗자리를 사용할 수 있고요. 허용 규격은 이 인당 가로 일 점 이 미터, 세로 일 미터 크기로 제한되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낮부터 저녁까지 공연을 즐기시려면 낮에는 햇볕에 대비해 모자와 자외선 차단제, 선글라스는 꼭 준비해 주시고요. 저녁에는 조금 쌀쌀할 수 있기 때문에 가벼운 겉옷 챙겨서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힙합플레이야 페스티벌입니다. 힙합플레이야 페스티벌은 서울에서 진행되는 힙합 페스티벌 중 규모가 가장 큰 페스티벌인데요. 이천십팔 년부터 계속해서 매진 행렬을 이어왔다고 합니다. 서울 난지 한강공원에서 오월 사일부터 오일 양일간 낮 열두 시부터 진행되는데요. 국내 정상급 힙합 뮤지션들이 총집합해 아주 힙한 무대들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티켓 가격은 일 일권 십일만 구천 원, 프리미엄 티켓은 십구만 구천 원으로 인터파크 티켓, 예스이십사, 멜론 티켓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티켓에는 네 가지 혜택이 더해지는데요. 첫 번째는 T자 무대 앞 별도 스탠딩 공간 출입 가능하고요. 두 번째로는 페스티벌 별도 입장 라인으로 입장할 수 있다는 점, 세 번째는 푸드존 별도 구입 대기줄이 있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한정판 스페셜 엠디 티셔츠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대기줄 없이 페스티벌을 즐기시고 싶다면 프리미엄 티켓을 고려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힙합 플레이어 페스티벌도 야외 페스티벌인 만큼 지정 좌석 없이 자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어, 이전 힙플페를 참고해보면 스탠딩 존과 피크닉 존이 나눠져 있어서 피크닉 존에서는 돗자리를 펼치고 자유롭게 스탠딩 존을 오고 갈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런 만큼 스탠딩 존 앞쪽에서 공연을 관람하고 싶다면 조금 일찍 공연장에 입장해야 하고요. 피크닉 존에서는 돗자리를 펼칠 수는 있지만 피크닉 존이 스탠딩 존 뒤에 위치하기 때문에 돗자리에 앉으면 무대가 아예 보이지 않는다는 점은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또한 야외에서 진행되는 만큼 힙플페에서도 일교차를 대비한 물품들 챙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뷰티풀 민트라이프입니다. 뷰티풀 민트라이프는 이천십 년부터 매년 봄 올림픽공원에서 개최되는 음악 뮤직 페스티벌인데요. 봄의 시작을 알리는 페스티벌로 봄의 아기자기하고 소박한 봄 소풍의 느낌을 담았다고 합니다. 국내 유명 아티스트는 물론이고요. 나만 알고 싶은 숨겨진 신인 아티스트들까지 총출동하는 페스티벌입니다. 오월 십일일, 십이일 양일간 올림픽공원 팔팔 잔디마당, 에스케이 핸드볼 경기장, 팔팔 호수 수변 무대에서 개최되고요. 팔팔 잔디마당에서는 피크닉 존이 있어서요. 돗자리 이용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총 세 개의 무대가 준비된 트리플 스테이지 구성인데요. 이렇게 세 개의 무대가 구성되는 건 오 년 만이라고 합니다. 공연은 오후 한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 진행됩니다. 일일권은 십일만 원이고요. 인터파크와 예스이십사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공연 전날 온라인 판매가 마감되고요. 나머지 수량은 공연 당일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현장 판매를 진행합니다. 티켓은 한정 수량 마감 시 조기 마감할 수 있으니까요. 미리 구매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뷰티풀 민트라이프는 봄 소풍이 컨셉인 만큼 모두들 간편한 차림으로 즐기는 페스티벌입니다. 캠핑처럼 짐을 많이 가지고 오는 경우에는 입장이 지연될 수도 있고요. 또 반입 가능한 짐도 백팩 한 개 크기 정도의 가방 한 개로 제한되니까요. 짐 최소화해서 가볍게 즐기고 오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야외에서 진행되는 페스티벌 세 가지 알아봤는데요. 야외에서 진행되는 페스티벌은 재난 상황을 제외하고는 취소되는 경우가 매우 적습니다. 폭염이나 폭우에도 페스티벌이 진행된다는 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가기 전 일기예보를 확인하시고 날씨에 맞는 용품 챙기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참고하시고요. 딱 이 시기에만 즐길 수 있는 야외 뮤직 페스티벌 놓치지 않길 바라면서 여러분 축제 재밌게 잘 즐기시고요. 그럼 전 다음에도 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